10월 3일 금요일 역대하 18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인생의 위기와 전쟁은 언제나 사람을 시험대 위에 올려놓습니다. 위기의 순간은 우리의 내면을 드러내는 거울이 되며 그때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는지가 믿음의 진정성을 판가름합니다. 위기란 단지 외부의 환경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영적 시험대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왕 아사의 말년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수많은 전쟁에서 놀라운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했을 때 작은 군사력으로도 큰 군대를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그의 나라가 다시 위기를 맞이했을 때 아사는 그 처음의 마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기보다는 사람과 제도, 외교적 방법을 먼저 찾았습니다. 결국 그 선택은 실패로 이어졌고 그의 말년은 안타깝고 쓸쓸한 결말로 마무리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아사의 생애를 통해 분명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신앙의 여정은 화려한 시작보다 마지막 순간까지 지켜내는 끝맺음이 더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현실의 무게와 유혹 속에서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끝까지 주님을 붙드는 자가 진정한 믿음의 승리자임을 우리는 아사의 삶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1절에서 6절에 위기 앞에서 선택한 인간적 방법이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의 바에사가 유다를 공격해 라마성을 건축할 때 아사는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그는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하기보다 먼저 성전과 궁궐의 보물을 긁어 모았습니다. 그 보물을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사람과 동맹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지혜롭고 전략적인 외교 수단처럼 보였습니다. 전쟁을 피하고 나라를 지키려는 현실적인 선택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과거에 진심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며 놀라운 승리를 경험했던 아사의 신앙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찾기보다 사람의 손을 붙들었고 그것은 그의 마음이 더 이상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위기 앞에서 하나님보다 사람을 먼저 찾는 것은 결국 믿음을 흔드는 잘못된 선택입니다. 당장은 안전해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은 영적 생명력을 서서히 갉아먹는 위험한 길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신앙은 위기 속에서 더욱 빛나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로 7절에서 10절을 보면 하나님의 경고와 아사의 완고한 반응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니가 책망했습니다. 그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였으므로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사에게 다시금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라고 주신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아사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교만해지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는 선지자를 옥에 가두는 일에 서슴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일부 백성들도 학대하며 권력으로 억누르려 했습니다. 믿음의 실패보다 더 큰 비극은 책망 앞에서 마음을 닫고 완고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회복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책망을 통해 우리를 돌이키시고 회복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나 아사는 그 기회를 붙들지 못하고 놓쳐버렸습니다. 그 결과 그의 삶은 점점 더 어두운 길로 흘러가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책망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양심을 통해, 혹은 공동체의 권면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 음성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회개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11절에서 14절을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 말년의 결말이 나옵니다. 아사의 통치 후반부는 발의 병으로 오랫동안 고통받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병은 점점 심해졌고 삶의 기운이 서서히 꺼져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병이 심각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의사들에게만 의지하며 인간적인 처방만을 붙들었습니다. 이 모습은 단순히 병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태도의 문제였습니다. 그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의지하던 초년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아사는 믿음의 승리자가 아닌 패배자의 모습으로 무덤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병의 치료 자체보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이는 의학과 도움의 수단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먼저 찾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을 때 우리는 고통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신앙의 길에서 처음보다 끝이 더 중요합니다. 시작은 화려할 수 있으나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만이 진정한 승리자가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참된 믿음의 여정을 완주하는 자입니다. 아사는 초기에 믿음으로 큰 승리를 경험했지만 말년에 사람을 의지함으로 무너졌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붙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시선은 점차 사람의 제도로 향했고 결국 그로 인해 안타까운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와 병든 현실 속에서도 누구를 의지할 것인지 매 순간 선택해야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사람이나 제도, 돈과 능력을 붙잡을 것인지 아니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할 것인지 결단해야 합니다. 성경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강하게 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들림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묵상하시는 성도님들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붙드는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끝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길이 되기 소원합니다. 위기 앞에서 사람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겠습니다. 또한 책망 앞에서 마음을 닫지 않고 회개의 길로 돌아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의 능력으로 붙들림 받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